안녕하세요. 말씀 좀 여쭤볼게요. 이쪽에 이 큰 건물은 뭘까요?
아, 이거 전에,
예. 아, 지금은 사용 안 하는 거예요?
예,
아, 건물이 엄청나게 커 보이던데.
전에 이 아래 송죽에 골프장 있지?
네네. 골프장. 예, 예. 예, 예.
골프 사장님이 이거 농사가 여, 저, 그 캐디들 숙소라고 짓는데 이제 아무도 없어요.
예.
다 나갔어 캐디들이 여기에. 그게 그게 안 된대요.
캐디들이 여 술집 없다고 안 올라간대. 술집 없다고. 거리도 몰라.
멀면 골프장에서 그거 차 한 대 가지고 태워주고 안 하나요?
<laughs> 그거는 모르지.
모르겠고.
예, 그거는 모르겠는데.
어, 또 신기하다.
예,
술, 술집이 없, 일단은 퇴근한 후에 즐길 거리가 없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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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말이구나. 아, 아, 저요?
어디서 왔어요? 예.
경주 쪽에 살아요.
아,
아, 경주.
오늘 김천에 김밥 축제 있잖아요.
축제, 아,
예.
저 거기 왔다가 구경도 못하고 왔어요.
예,
주차장까지 올라간다느라고 줄을 얼마나 섰는지 너무 많아요, 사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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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다 하더라고요. 막 메- 메시지도 막 오더라고.
그리고 축제가 성공을 한 거예요.
차, 차 주,
그러니까 전국에 소문이 났어요.
음, 음, 뭐 소문이 나.
이거는 꼬들빼기네, 그죠?
예.
네,
아이고야, 꼬들빼기도 잘 키우셨네. 향기 좋겠다.
음,
맛있겠네. 요 뒤에는 저기 빈집 없나요? 시골집 빈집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올라가서 구경 좀 해봐도 돼요?
예, 그, 그 뒤, 그 올라가면 막 바로 요 전봇대 옆에 있어요, 집 하나.
예, 해봐도,
아, 그래요?
예.
그냥 저 혼자 가봐도 괜찮아요?
예.
예, 예, 고, 고, 바로 뒤치기.
그래요. 구경 좀 하겠습니다.
예.
네. 아, 여기 있네. 전봇대 있는데. 아휴, 멀리 찾을 것도 없이 이렇게 빈집. 어머나, 이 집은 예쁜데? 어머, 예뻐요. 이 예쁘다라는 말의 의미가 저는 뭐 시골집 보기만 해도 아무거나 다 정감 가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네, 도로, 넓은 도로 끼고 있고요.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또 양쪽으로 나눠지네요. 뒷집에는 누군가 살고 계시죠? 포타도 있고. 예쁜데요? 여기 하수 처리 시설 되어 있죠?
아이고나, 아유, 그냥 어느 분이 노닥노닥 건강 추스리면서 그렇게 지내면 딱 좋을 그런 집으로 보이네요. 아우, 이쁘다. 아, 이것 때문일까요? 저 마루, 마루에 있는 문. 저건 일본식이죠. 한국, 우리나라에는 예전에 저런 식으로 만들진 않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 안채고요. 요쪽에 아래채일까요? 아니면 창고일까요? 요런 게 하나 있고요. 네. 아, 저쪽에도 저건 화장실일까요? 요런 게 하나 있네요. 일단 보시면 이게 있어요. 네, 이 문이 예전에는 분명히 우리 조상들은, 선조들은 이런 식으로 짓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는 일본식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일본은 집 짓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마루에도 이렇게 문을 만들어서 난방 시설을 했었죠. 그리고 이 댁은 들마루가 예전 들마루가 아니다라고 보여지네요. 아니면 달아내서 그런가요? 저 밑에는 시멘트 종류가 보이고, 아, 짧아서 달아내셨을까요? 이게 디시, 디딤석인데 디딤석이 엄청나게 크죠? 자연석으로 되어 있고 엄청나게 큽니다. 일단 오른쪽부터 한번 볼까요? 일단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오른쪽으로 돌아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이겠죠? 화장실이라서 이렇게 닫아두신 것 같고, 한번 가보면 어, 열어볼까요? 문으로, 이 나무로 이렇게 닫아두셨. 스레트고요. 뻥뻥 뚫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고리문, 그죠? 저희들 어릴 때 고리문. 이, 음, 음. 아우, 화장실 아니네. 아닌가? 화장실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창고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물건 넣어 두셨어요. 그래서 고리로 이렇게 닫는 거고 열리지 말라고 이렇게 고아 두셨네요. 이쪽에 역시 창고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쪽을 보시면 양철 지붕입니다. 양철 지붕이고 이쪽에 아궁이 있죠? 네, 이쪽으로 아궁이 있었습니다. 뒷곁은 아, 뒷집보다 이쪽이 조금 낮은가 봐요. 돌담이죠? 돌담이고 뒤쪽은 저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여기가 요런 게 폐자재가 있어서 가까이 가지는 못하겠어요.
어느 해인가 겨울에 무청을 걸어두셨다가 네, 마무리를 못하셨네요. 그렇습니다. 양철 지붕에 역시 녹이 슬어서 붉은빛을 띠고 있습니다. 마당 앞에는 감나무, 단감나무네요. 단감나무 하나 있고요. 네, 이렇게 나오면서 보면 역시 우리 어머님네 항상 가지고 계시는 네, 장독대. 아우, 엄청나게 큽니다. 독이 독이 엄청나게 크네요. 아기 독도 있고 자그마한 독 항아리도 있고 큰 항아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아, 저 안이 궁금해지는데요. 요 주방 쪽을 한번 볼까요? 아, 정직간, 정직간, 부엌문이죠. 이쪽은 마루, 네, 마루 아래쪽입니다. 보면 정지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여는 거네요. 이렇게 밑장 열듯이 열면, 아, 정직간입니다. 정직간. 그런데 아이고야, 이 아궁이 누가 떼어갔어요. 솥단지 떼어갔습니다. 어느 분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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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라. 여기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아유, 그럼 들어가서 봐야죠. 여기 아궁이가 있고요. 아궁이가 있으면 커다란 솥단지를 여기에 걸어요. 무쇠솥을. 그랬는데 이 댁에는 수도를 주방에 아궁이 옆에 딱 부엌에 해두셨네요. 아유, 편리하게 사셨어요. 상당히 센스 있게 사셨죠? 뒤로 나가는 문이라고 하고 싶은데 뒤쪽 벽이 무너졌네요. 다 무너졌어요. 그래가지고 어, 천막 같은 걸로 지금 보면 네, 대충 대놨고요. 여기도 창문이었던 것 같죠? 통풍대라고. 이쪽도 비닐 비료포대? 비료포대로 대두셨네요. 요렇습니다. 요, 요쪽 공간에는 분명히 나무를 겨울에 장작 나무를 많이 준비해서 쌓아두고 사셨을 것 같고, 여기는 선반이나 이런 게 있었겠죠? 네. 알전구. <laughs> 알전구. 예전에 전기 맨 처음에 마을에 들어오고 나서 전, 전구 다마가 저거였죠. 어머님들 양말 겨울에 구멍 나면 요거 넣어가지고 바느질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발 뒤꿈치도 땜빵 해주셨고 그랬습니다. 발가락도 땜빵 했고. 아, 부엌까지 물을 이렇게 끓여들여서 썼다는 거. 바깥 주인께서 안주인을 상당히 아끼셨나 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다 편리하도록 해주셨으니까요.
주방을 넘나드는, 정직간을 넘나드는, 네, 이 문지방이 이렇게 달, 달았네요. 네, 오랜 세월 이 어머님이 사용하시던, 이댁 어머님이 사용하시던 정직간입니다. 아, 추억이 추억이. 네, 제대로 닫아놔야 되죠? 다시 제대로 닫아놓고요. 이렇게. 네. 이댁 가족들의 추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런 집입니다. 이쪽에서 문을 먼저 열어볼까요? 여기도 집으로 으, 으, 안 열립니다. 아, 붙이셨어요. 붙이셨어요. 요 뭐 실리콘 요런 걸로 추워서 그러셨을까요? 붙여 놓으셨네요. 아, 이 우편물이 그냥 있습니다. 그리고 아, 잠가 두셨어요. 아무나 열 수 없도록 잠가 두셨네요. 보통 보면은 예전에 한옥에는 이렇게 마루를, 마루에다가 문을 이렇게 다는 경우가 잘 없었어요. 아, 달아내셔서 그래서 마루도 달아내셨구나. 지금 서까래가 짧죠? 상당히 짧습니다. 짧아가지고 비가 들이쳤겠죠. 그래서 아, 서, 이 처마를 달아내고 이 마루도 한참 달아, 일 미터 정도는 달아내신 것 같네요. 사용하시던 물건들도 그냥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전자도 있고 대접도 있고 이대로 있네요. 냉장고도 나와서 마당 한켠에 있고요. 그렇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 뭔가 보일까요? 네. 이쪽은 본체 뒷곁이고요. 역시 돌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뭐가 있었을까요? 소를 키우던 곳이었을까요? 아, 불을 떼기는 뗐나 봐요. 여기도. 이렇게 그름이 잔뜩 올라가 있습니다. 그름이 이렇게 올라가 있다라는 거는 이곳에서 분명히 소죽을 끓이든 뭔가를 끓이든 불을 피웠다라는 얘기죠. 네, 이렇습니다. 아, 이 댁도 평수가, 평수가 제법 나올 것 같아요. 한 오십 평, 육십 평 나올 것 같은데 마당은 깔끔하게 시멘트를 바르셨었네요. 그런데 들어오는 입구가 저쪽에서 들어오시면서 상당히 넓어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쪽으로 가시면서는 조금 그렇습니다.
네, 요건 앞집입니다. 앞집. 요 담장은 다 낡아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내려앉았나 봅니다. 이렇네요. 아, 앞에 댁도 부지런하셔서 뒤 텃밭에 이것저것 배추도 심으시고 쪽파도 심으시고 그러셨네요. 보시면은 지금 아, 대문을 저쪽을 쓰신 게 아니네요. 제가 드나든 곳은 담장이 허물어진 위치였고요. 그곳이 대문은 아니었네요. 여기가 대문이네요. 제대로 된 대문은 여기다. 대문도 사실 풍수지리 다 맞춰서 방향 다 맞춰서 대문을 내고 있죠. 그래서 어떤 어느 쪽에 대문을 하는 것이 좋은가를 생각하셔서들 만들고 계시죠. 네. 위쪽으로 한 걸음 더 올라오면 이렇습니다. 다른 댁 집이시네요. 다른 댁 집이시고 과수원으로 이어지네요. 이렇습니다. 아우, 평온해 보입니다. 은은하니 조용하니 어우, 목련이에요. 목련. 목련 몽우리가 앉아 있습니다. 아유, 꽃이 피면 대단하겠어요. 탐스럽게. 네. 요 목련나무네요. 운치 있게 목련나무를 심으셨네. 네. 담장이 너무 허물어져 없어지니까 집에 있던 물건을 갖다가 이렇게 쌓아두셨네요. 잘 보고 갑니다. 네, 내려가시는 길은 요렇습니다. 살짝 경사져 있고요. 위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앞에 바로 큰 길이 있습니다.
구경 잘했어요?
예, 구경 잘했습니다. 그런데 뭐 저 판매 팔기도 하신다는가요? 혹시 알고 계세요?
아니, 여기 빈집이 한 집뿐이죠. 요 막바로 뒤에 집에 한 집뿐, 뿐이지요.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터가 주인이 안 팔고 건물만, 건물만 와서 지가지고 얼마든지 살아라 한대.
예. 그래도 그 건물 뭐, 뭐 돈을 받으실 거 아니에요? 안 받고? 무료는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니, 건물 짓고 살면은 세를 받아요, 세를.
네. 아, 세를 받는다.
예, 예.
아, 세를 또 얼마나 받으실지.
세 조금밖에 안 받아요. 그 집 터가 느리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또 바뀌겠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얼마 받는 거는 그건 금액은 확실히 모르는데 전에 우리 그 전에 동민들 살 때는 조금밖에 안 받았어요.
아, 그래요? 아, 네네. 아, 어디 그게 개인 게 아니고 뭐 종중이거나 뭐.
예, 예, 종종 땅.
아.
지금 세 주고 한 집은 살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일단은 뭐 많이 부담스럽지는 않을 거다.
예, 지 가지고 와서 살아라고. 뭐 사는 건 얼마든지 살고 세만 와서 지 주고 살아라 한데 그 한 서울 아줌마라 하면서 하나 왔다가 가디만은 사진 찍고.
아. 네네. 음. 음. 그게 그게 인제 그렇거든요. 임대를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괜찮은데 우리 같이 임대를 살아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완전한 내 게 아니면 뭔가 좀 불안하죠. 그래서 인제 그렇게 하죠.
아니 불안할 것 없지요. 뭐 평생에 뭐 그건 지, 짓는 건 내가 짓기 때문에 나가라 소리는 안 하잖아요.
음.
뭐, 뭐 하잖아요.
아, 지상권이 성, 성립되니까 집은 내 집이니까.
그럼 그럼요.
아, 그 말씀도 맞긴 맞는 말이다.
예.
아.
여기 거기에 요 여기 집 일곱 집 살았어요 옛날에는.
한 곳, 한 곳 종중 거예요, 그러면?
예, 일곱 집이 살았는데 이제 자손들은 나가고 나만 살면 살다가 죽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부수고 부사져서 그 이제 밭으로 만들어가 먹고 사는데.
아, 네. 네네. 네네. 예. 예. 아, 들어올 사람이 많지가 않구나, 이제는.
예, 예, 예.
그죠? 시골이다 보니까. 아, 예.
요 사람들 많이 왔다 갔어요. 보고 갔어요.
예, 예.
제일 위에 집이 제일 뒷집에 그 탱자나무 있는데 그 집에 가봤어요.
예, 예. 가- 아니요, 남의 집이라서 안 가봤어요. 보시라는 집만 봤어요.
그거는 서울 아, 아줌마가 샀어요.
아, 서울 분이 샀어요?
서울, 예, 서울 사분이 퇴직하면은 와서 산다고 하면 작년에 사놨어요.
예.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집만 사셨네요, 그분도 그럼?
예,
땅은 그게 아니니까.
예,
아, 방법이 그런 방법도 있구나.
예,
그냥, 그냥 집만 사는 거.
예.
땅은 어, 어차피 그 개인이 아니니까 함부로 나가라 어째라 이걸 안 하실 거니까.
못하죠.
집을 짓고 나면은 지상권이 성립이 되니까 어차피 건드리지 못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게 되는 거네. 말씀 감사합니다. 아이고, 얘기해 주셔갖고 시골집도.
예. <laughs> 아니요, 그냥 앉아 놀다가, 놀다 간 게 좋네요.
<laughs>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